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김다현입니다. 오늘 외출하실 땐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제9호 태풍 레끼마에 동반된 비구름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충청과 남부 지역의 비는 퇴근길 무렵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중부지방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어제와 오늘 비가 오면서 폭염특보는 조금 완화됐습니다. 특히 서쪽 지역은 오늘 낮더위가 좀 주춤할 텐데요. 서울은 한낮에 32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은 제9호 태풍 레끼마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서울과 경기, 강원 영서 북부, 충남 서부와 제주에 10에서 40mm, 강원도와 충청도, 호남은 5에서 20mm가 예상됩니다. 한편 서해와 제주 해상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강릉이 32도, 대전 33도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전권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국이 좋은 수준이 예상됩니다. 오늘 자외선 지수는 전국이 보통에서 매우 높은 단계가 예상됩니다. 오존 농도는 전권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도 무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 소식이 있겠습니다. 작은 우산 하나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